일본식 세천류라는 투망 파지법이 있는가 봅니다. 포르투갈 양손 모아치기 방식을 올렸었는데, 모아치기에 거리를 이렇게 두고 여기 잡고 여기 올리는 영상이었습니다. 일본식 세천류는 이거를 길게 했는 것 외에는 다른 차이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잡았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. 자, 여기서 다시 팔을 걸었습니다. 길이, 길이하고만 연관이 있지 다른 것은 별 차이점을 느끼지 못했습니다. 이 길이가 긴 거 외에는 여기에 잡는 거, 이 손가락 정리하는 거 다 펼치고 나서 실질적으로 모든 투망 파지법에 외국 사이트에 보면 이 엄지손가락에 여기 놓고 늦게 놓는 방식 대부분이 설명이 있을 겁니다. 제가 올렸던 영상, 이 손가락 거는 것 한국 전통 방식인데 해외에서 이 방식은 아직까지 보지를 못했습니다. 대부분이 엄지손가락 이 사이에 끼우는 영상이었습니다. 어떻게 보면 모든 투망파지법 이 손가락 테크닉인데 여기에 끼우든지 손가락 끼우든지 하면 이 정리하든 안 하든 이렇게 잡든 모두 다 펴집니다. 하지만 비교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그대로 따라하겠습니다. 첫 번째 잡고, 두 번째 잡고, 세 번째 잡고, 네 번째 손가락에 마지막으로 잡고 손가락이 걸리지 않도록 이렇게 모았습니다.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 형태는 보여주기식이 아닐까. 그리고 또 이, 이 투망은 경심인데 합사 투망을 한꺼번에 잡, 잡으면 엉키는 형상 때문에 이렇게 잡지 않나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. 이거 역시 엄지손가락에 당겨치기 형태로 넣습니다. 손가락에 걸어도 상관없습니다. 이 상태로 바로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걸어치기나 비슷한데 한 손으로만 던지는 역할, 중국식이나 비슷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.